2020년 형식 이상 E클래스에는 반자율주행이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0년에 정식 등록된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죠. E300 4MATIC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약 8천만원 상당의 높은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을 또 준비했습니다. 딜러 성향에 따라서 신조차 굉장히 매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성향이 신조차를 굉장히 좋아하는 딜러 성향으로서 이 신조차를 많이 매입하고 있는데요. 딜러 성향에 따라서 이렇게 신조차 많이 매입해올 수 있는 성향을 가진 딜러들이 있습니다. 물론 구매하시는 분들도 신조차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신조차를 많이 매입해오고 있습니다. 자, 2020년 형식 이상의 E클래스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특별 오더를 넣어야지 반자율 주행을 넣어줬었는데요. 2020년 형식 이상에서는 smart cruise control 가능하다는 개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19년 형식 이상에서는 메르세데스 미라는 어플을 활용해서 무선 시동도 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9년 형식 이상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자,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 장점이 있고요. 흰색과 브라운 시트의 조합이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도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살펴봐야겠죠. 수입차도 하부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20인치 휠이 확인되고요. 별도의 휠로 변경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생활 스크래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하지만 타이어 tread는 넉넉하게 남았습니다. 약 60% 정도로 보여지는 타이어 tread 확인되고요. 앞쪽 등속 조인트 부싱류 깨끗한 상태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클래스의 고질병, 이 등속 조인트가 터진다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여기 부분 꼭 확인하시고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리스가 삐져나와서 밑에 부싱류까지 다 구리스로 도배가 되어 있는 그런 고질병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그런 부분 없고요. 자, 쇼바 건강한 모습 확인됐고요. 반대편도 등속 조인트 터진 곳 없이 건강한 모습 확인됩니다. 자, 쇼바는 순정 쇼바가 아니고요. 순정 쇼바에다가 보강 작업을 해 놓으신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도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남아있는 걸로 확인되고요. 역시나 휠은 사이즈 20인치 컨티넨탈 타이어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휠이 지금 보니까 AMG 휠이 확인되네요. 자, 엔진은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유 흔적 보이지 않는 건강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자, 상단에도 누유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혹여라도 누유가 발견됐을 시에는 한 달 2,000km 내에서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 엔진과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누유 없이 건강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부 쪽에도 누유 보이지 않고요. 미션 쪽 많이 새죠? 미션 쪽에도 새는 부분은 없습니다. 자, 이쪽 미션 쪽과 위쪽 헤드 쪽에 많이 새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그런 부분 확인되지 않고요. 뒤쪽에서 조인트 상태도 아주 건강한 컨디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수입차는 이렇게 꼼꼼하게 보여드려야지 안심을 하시고 구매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두 번, 세 번 확인해도 누유는 없습니다. 자, 뒤쪽 배기구 부식 상태 건강하고요. 뒤쪽 디퍼런셜 새는 부분 없습니다. 뒤쪽도 깨끗하네요. 뒤쪽 조인트 상태도 아주 건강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4륜 구동이기 때문에 요 디퍼런셜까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연탄이라고 하는 조인트 상태까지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배기구 부식 없이 아주 건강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tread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tread도 약 60% 정도 남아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AMG 20인치 휠입니다. 휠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반대편입니다. 반대편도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남아 있는 걸로 확인되고요. AMG 휠에 20인치 사이즈의 휠입니다. 자, 휠에 미세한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차량 내려놓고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컬러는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컬러인 흰색 바디를 준비했습니다. 흰색 바디에 메르세데스 벤츠 E300 4MATIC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8천만 원 상당했었던 만큼 아주 높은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이죠. 자, 헤드램프부터 살펴보시죠. 헤드램프 기스나 습기 현상 보이지 않고 있고요. multi-beam LED 헤드램프가 제공됩니다. multi-beam LED라는 로고까지 확인되고요. 메르세데스 벤츠라는 로고까지 헤드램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편도 multi-beam LED 로고 확인되고요. 헤드램프 기스 없고 습기 없고 메르세데스 벤츠 로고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본네트 광택 상태 매우 우수합니다. 돌팀 자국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제 눈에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흰색 바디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돌팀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본네트 최상단에는 자, 이 삼각별 중요하죠. 삼각별 날개가 딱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 날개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삼각별 확인이 되고 있고요.
하단에까지 메르세데스 벤츠 로고와 멋있는 그릴 상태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릴 정중앙에는 20년 형식부터 반자율주행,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레이더판, 고속도로 반자율주행의 상징인 레이더판 확인되고요. 하단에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차량 번호판 확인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264다의 9748번 차량입니다. 차량 문의 주실 때 9748 E300 E클래스 이렇게 문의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메모장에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방 센서 범퍼 하단에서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실내 살펴볼 건데요. 이 차량은 실내도 장점이 있죠. 구하기 쉽지 않은 브라운 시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브라운 시트 구하기 정말 쉽지 않으실 겁니다. 자, 흰색이면 검정색, 뭐 검정색의 브라운 이런 차량은 있지만 흰색의 브라운이 자, 매물 희소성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썬루프가 달려있기 때문에 개방감까지 좋은 차량 확인이 되네요. 자, 운전석 도어 trim, wood molding을 활용해서 차가 한층 더 고급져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요. 부메스터 사운드 스피커 확인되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3단계로 컨트롤 가능하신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전동 시트 스위치 도어 트림에서 확인 가능한데요. 자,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잘 움직이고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장비들까지 확인을 하고 판매하고 있고요. 자, 헤드레스트 전동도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레스트 전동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네요. 자, 잘 움직이고 있는 거 확인시켜 드렸고요. 자, 하단에 윈도우 스위치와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도어 트림까지 브라운 컬러의 깨끗한 컨디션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시트 컨디션 세세하게 보겠습니다. 사용감이 아예 없진 않지만 사용감 적은 모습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름은 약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핸들 왼쪽에 있는 버튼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지금은 오토 모드로 놨습니다. 상단에는 자, 반자율주행이 들어갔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시 차선 이탈 방지와 핸들 조향 버튼이 확인되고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왼편입니다. 물론 와이퍼 조절과 깜빡이까지 확인이 되는데 하단에 핸들 열선 버튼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방향 지시등, 거기다가 와이퍼, 하단에는 핸들 열선입니다. 자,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은 정상적으로 잘 걸렸고요. 주행거리부터 살펴보시죠. 주행거리 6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제조사의 정식 보증 기간은 끝났지만 20년식 치고 꽤나 짧은 거리를 달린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짧으신 차량 원하시는 분들 이 차량 선택하시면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은데요. 하부 살펴보셨다시피 누유 없이 건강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었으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달 2000km 내에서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으로 엔진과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와이드 콕핏 전자계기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전자계기판을 지원을 하는 E클래스 차량입니다. 하단에 차선 이탈 방지와 smart cruise control 버튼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계기판 상태에서도 이 반자율 주행 가능하다는 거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전방에는 각종 제반 사항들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됐습니다. 자, 앞쪽 유리 건강한 컨디션이고요. 자, 벤츠 순정 블랙박스인데 조금 사용하기 힘들죠. 블랙박스 확인되고요. 대시보드 컨디션도 건강합니다. 자, 핸들 컨디션 건강하고요. 핸들 정중앙에 벤츠의 삼각별이 확인되고 있고요. 왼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작동 버튼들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거기다가 계기판 메뉴 버튼들까지 확인되고요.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과 볼륨 조절 컨트롤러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상단 콘솔입니다. 메르세데스 미 활용 가능한 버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차량 구매 후에 메르세데스 미에 가입하시고 나서 휴대폰으로 무선 제어가 가능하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조명 스위치 버튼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이 차량은 썬루프가 달려 있죠. 썬루프 원터치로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썬루프까지 잘 움직이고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렸고요. 자, 하단에 정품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후진기어 한번 넣었을 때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가 2분할로 제공됩니다. 드라이브를 넣으면 전방 카메라 화면으로 바뀌고 있죠. 자, 하단에 송풍구 확인되고요. 송풍구 날개 빠진 거 보이지 않습니다. 자, 하단에는 공조기 제어 컨트롤러와 자, 아날로그 시계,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차키는 스마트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키에 대한 걱정도 없는 차량입니다. 충전 단자들과 수납함 확인됐고요. 자, 내비게이션 화면 제어 가능한 터치패드 확인됩니다. 왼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확인되는데요. 드라이브 모드는 총 5가지가 지원이 됩니다. 자, 까딱까딱거리면 계기판에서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이런 메뉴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에코 모드로 놓겠습니다. 자, 그 하단에는 전후방 센서 스위치, around view 카메라 작동 버튼, 오토 스탑 스위치 확인되고요. 오른쪽에 볼륨 조절 컨트롤러가 다시 한번 확인되고 터치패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여기에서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제어가 모두 가능합니다. 자, 반대편도 브라운 시트의 건강한 컨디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 정말 구하기 힘들죠? 거기다가 ambient light가 정말 멋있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밝은 곳에서 촬영을 해서 잘 못 느끼시라고 판단이 되는데 밤에 보면 정말 예쁜 이 ambient light입니다. 이 ambient light 때문에 E클래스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자, 조수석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스위치, 메모리 시트 스위치, 부메스터 사운드 스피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A pillar 흡연 흔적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 실내 담배 냄새도 일절 나고 있지 않네요. 자, 이제 뒷좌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부메스터 사운드 스피커와 열선 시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ambient light까지 잘 들어오고 있고 우드 몰딩 확인이 됩니다. 자, 윈도우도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뒷좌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자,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만큼 완벽한 시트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1열보다 더욱더 좋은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착좌했을 때 공간 보여드리고요. 자, 별도의 컨트롤러는 없습니다. 자, 컵홀더만 제공이 되는 E클래스 차량, 이렇게 컵홀더 펼쳐보실 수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간단한 수납함 정도만 제공이 됩니다. 자, ambient light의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에도 열선 시트, 부메스터 사운드 스피커 확인이 되는 모습이죠. 자, 썬루프가 달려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충분하진 않지만 개방감 누려보실 수 있는, 자, 흰색의 브라운 시트를 보유한 차량입니다. 자, 뒷모습 살펴보겠습니다. E300 로고, 삼각별 벤츠 로고와 4MATIC 로고까지 확인됩니다. 자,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은 골프백 2개 정도는 들어갈 정도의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역시 국산차보다는 조금 좁은 트렁크가 확인이 되는데요. 뭐 수입차 특성상 그렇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 물자국 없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침수차 시 제가 100% 법적 보증, 취소 교환 환불 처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까지 아주 파워풀하게 잘 닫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도 아주 건강한 컨디션, 아직 PPF 필름까지 보이는 모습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마지막으로 단순 교환 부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조수석 앞쪽 휀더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 조수석 앞쪽 휀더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단차나 이색은 확인되지 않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2020년에 정식 등록된 메르세데스 벤츠 E300 4MATIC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자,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 신차가는 약 8천만 원 하던 차량이었습니다. 자, 2020년 형식 이상에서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기본적으로 제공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19년 형식 이상에서는 메르세데스 미라는 어플을 활용해서 무선 시동도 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E클래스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식 좋은 차량 선택하시면 옵션 사항 더 많이 들어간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흰색과 브라운 시트의 조합이 이루어져 있는 구하기 쉽지 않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단순 교환, 조수석 앞쪽 휀더 단순 교환 한 곳이 있는 차량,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3,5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액 할부나 대차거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까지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